안녕하세요, 일루시브입니다. 오늘 제가 해볼 덱은 퀘스트 드루이드인데요. 가루는 1880가루고요. 이번에 야수동반자가 너프되면서 확실히 퀘스트 덱이 다시 포텐셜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바로 가져와 봤고요. 또 바로 플레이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거는 저코스트 위주로 최대한 들고 갈게요. 퀘스트 덱은 원래 선턴이 안 좋아요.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2턴이 국룰인데 아쉽다. 39 온. 야수동반자 의미가 없죠? 애초에 야수동반자 별로 됐으니까 별똥별로 갑시다. 오히려 좋아.
네가 마법봉을 고른 건 아니야.
솟구치는 바람? 써도 되긴 하는데 그냥 굳이 안 쓸래.
알루스넬레다.
그러니까 차라리 쓸 거면 다음 턴에 솟구치는 바람 한 장 쓰면서 영능 쓸 수는 있겠는데, 야수동반자가 뒤졌기 때문에 드루는 이제 방향을 바꿔야 되거든요. 방향성 바뀐 드루 한번 해보려는 거거든요. 아, 아쉽다. 뭔가 일단은
알루스넬레다.
여기까진 맞고. 반딧불이 그것도 있죠. 반딧불이 메타도 있죠. 그것도 나름 괜찮은 것 같아요. 어차피 육성 쓰면은 카드는 많이 생기니까 그냥 소환 2개 할게요. 육성 쓰면 드로우도 하면서 손패 안 마를 것 같아서 그냥 필드 일단 깔게요. 됐어. 이제 퀘스트 깼으니까 내 세상. 너무 쉬워지죠, 이제부터 게임이. 하오리스는 안 쓰고 상인이랑 반딧불이랑 이세라는 쓰겠죠.
그들의 날개 아래 파멸이 도래한다.
이세라는 안 쓸 수 없어요. 드루에서 이세라를 뺀다? 에바. 이거 아이스크림 콘에서 콘 빼는 거랑 똑같은 건데. 결정을 박아? 와우. 아니, 제작자랑 저런 걸로만 정리를 하네? 대박인데? 오지는데요, 정리? 힐이 늦게 될걸? 한번 해볼까? 이렇게 하고 이걸 엿다 쓰면은 잡긴 할 거야, 아마. 아닌가? 먼저 잡히죠? 맞지?
마음의 눈 뭐 가져가라 해요. 안 되면 뭐 안 되는 거지 뭐. 안 되면 눈물 흘리는 거지, 구석에 가가지고. 육성 쓰고요. 육성을 빨리 쓰는 게 좋아요. 맞아, 파우리스 떴잖아요. 이런 거 떠주기 때문에 육성 써주는 게 난 좋다고 한 거고, 이게 최대한 지금 높은 코스트 주문을 많이 발견을 하고 내가 저거를 잡는 게 좋거든요. 육성? 내가 이거 파우리스 때문에 고른다. 적자 생존 파우리스 때문에 고른다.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잡은 거지. 이러고 다음 턴에 이제 파우리스 내면 어느 정도 필드를 잡을 수가 있겠네. 적자 오히려 좋아요. 달다. 적자 달다.
이 주문이면 되겠지.
와, 주문술사 마법봉제학자 거의 1코 주문 성애자인데? 완전? 1코 주문에 미쳤는데 그냥? 그쵸, 원래 선택카드는 조금 하자가 있게 나오는 건데 더 잘 쓸 수 있게 해주는 거니까 좋은 게 맞지. 한번 미룰까 님들아? 급하게 갈 필요가 없거든요. 이거 떠가지고 뜻깊은 원정도 떴겠다. 그냥 조금 더 그래, 차라리 그냥 룬이 새겨진 조각 고르는 거야. 그냥 계속 주문 말도 안 되게 골라가지고 더 답없게 만들고 세나까지 얘만 교환하고 소중하면 되죠.
카드가 너무 많습니다.
아, 수행사제 겁나 중요한데 터졌고요. 황금이네. 근데 이쁘네. 영겁의 약탈자. 지금 정리하기 바쁘죠? 아, 지금 오아시스 정리로 또 필드 잘 잡을 수 있긴 한데 나중에 쓰는 게 상대방으로 하여금 또 더 압박이겠다.
모래 보석을
오케이, 헤세라까지. 헤세라 좋아요. 소생 답이 없는 거죠 지금. 소생 썼다는 게 뭐예요? 나 지금 답이 없으니까 소생에서 카드를 찾아가지고 널 정리하겠어요. 약간 이런 느낌이고요. 소생이 두 개네. 영혼거울 있네. 자, 상대방 영혼거울 너무 중요한 카드였죠. 왜냐? 파우리스 어떻게 막을 거야? 영혼거울, 그래, 영혼거울 좋다 이거야. 영혼거울 좋아요, 그래. 하지만 이제는 어떻게 할래? 여기 이거 나가면. 이거 나가면 어떻게 할래? 답 있니? 답이 있을까? 할까? 하지 뭐. 이러면 어떻게 할 거야? 영혼거울 빠졌잖아.
아, 생성된 영웅 또 있구나. 아, 미안. 거기까지는 생각을 못했네. 생성된 영웅 거울이 또 있네. 이거 쓰레기 게임을 봤나. 이런 미친 쓰레기 게임을 봤나. 말도 안 돼. 아, 진짜. 진짜 말도 안 돼요. 선 제대로 넘어. 기드라 내고요.
우릴 통해 말을 한다.
오아시스로 명치를 하던지 였다가 뭐 힐을 하던지 했는데, 명치 힐하는 게 손해는 안 보니까. 그리고 이거 속공으로 공격력 시계 얻어가지고 때려주고 내주고,
귀를 기울이며 수정처럼 찬란하게.
그리고 이제 안 봐도 될 것 같아.
귀를 기울이며
얘 들어오는 차단해주는 게 좋으니까 얘는 자를까요? 얘만 자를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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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필드 깔아놓고 다음 턴에 못 잡으면 또 적자 가고 뭐 이렇게 계속 해주면 압박 될 겁니다. 쟤도 사기치는 노루가 선 넘는다고? 아니, 다 생성된 걸로 개사기를 쳐버리시니.
자연 우릴 통해 말을 한다.
와, 씨. 필드 따라하기 오지네 진짜. 컨트롤 C 컨트롤 V meta 오죠. 어? 지가 그냥 복사기인 줄 알아.
네가 마법봉을 고르는
이러면 근데 세나나 적자를 하면 되긴 하는데, 아니, 적자나 세나를 하면 되긴 하는데, 적자하고 압박하면 거의 킬각 아닌가? 적자 합시다. 기드라가 있어서. 기드라 미쳤으니까.
모래가 거의 없어요.
아, 킬각이네? 이렇게만 뚫어도 킬각이었네. 이게 두 방이어가지고. 이 자식아! 이 자식아, 내 거 따라하지 말란 말이야. value가 차이가 나는데, 임마.